어두운 밤 하얀 연기가 하늘을 가로지릅니다.
Ебать, там хуярит, блядь.
다음 순간 정체 모를 파편들이 번쩍거리며 우수수 쏟아집니다.
Ебать! Твою мать, блядь!
갑작스러운 상황에 아비규환이 펼쳐집니다.
Пизда нахуй!
우크라이나가 에이태큼스로 러시아 쿠르스크 지역 인근 칼리노 공군기지를 강타했다면서 미국 잡지 포브스가 공개한 영상입니다.
Пизда нахуй!
영국 비비씨도 해당 공격 사실을 보도했습니다. 우크라이나 텔레그램 채널 사이버보로스노도 같은 공격으로 보이는 또 다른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삼백 킬로미터 밖의 표적을 타격할 수 있는 지대지 미사일 에이태큼스는 하늘에서 비처럼 집속탄이 쏟아진다고 해서 강철비라고 불립니다. 지난 십구 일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에이태큼스 여섯 발을 발사한 이후 두 번째 타격입니다. 러시아 독립언론기관을 표방한 아스트라는 우크라이나가 현지 시각 이십사 일 에이태큼스 일곱 발과 드론 열두 대로 쿠르스크를 공격해 적어도 미사일 한 발은 공군기지에 떨어졌다고 밝혔습니다.